보름의 어떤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문화적인 것을 공감하고 싶습니다. 법문 주제라기보다 저는 시골 출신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전쟁을 치르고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태어나서 시골에서 막 이렇게 뛰어놀면서 그런 접한 문화가 있는데, 보면 우선 보름이 됐다 하면 이런 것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친구한테 가서 먼저 멋이야 부르면 니 더위 내 더위 먼저 따먹기 이런 거 했던 것 같아요. 니 더위 내 더위 먼저 따먹기 하면 여름에 더위를 내 더위 먹는 걸 네가 가져가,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보름이 되면 일단은 부름이란 걸 깨잖아요. 아침 먹기 전에. 그리고 뒤로 이렇게 넘기잖아요. 머리 뒤로. 그럼 부스럼이 안 난다라고 하는데, 그건 다른 말, 지금의 어떠한 그런 과학적이거나 생물학적으로 본다라면 영양이 부족하니까 부스럼이 나지. 영양이 부족하니까 그랬을 때 그렇게 빈속에 영양을 먹는 거죠. 호두라든가 땅콩이라든가 밤이라든가 대추라든가 이런 걸 먹는 거죠. 그렇게 이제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그렇게 그런 문화가 있었고, 또한 오곡밥을 먹고, 또 그리고 7가지 나물을 먹고, 또 풍물놀이를 하고, 막 그 집집 가가호에 다니면서 풍물놀이를 하면 이 부엌에 가서 할 때 소도방 뚜껑을 딱 해놓고 거기다 쌀을 수북하게 놓으면 막 풍년 들으라고 부자 되라고 이 사물놀이를 하잖아요. 그럼 그 쌀을 가져가. 그랬던 것도 있고, 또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또 정월 내내 놀잖아요. 그래서 저녁이 되면 쥐불놀이도 하고 윷놀이도 하고 또 씨름도 하고, 또 여러분들 그것도 하잖아요. 또 해보세요. 저기 연 띄우기. 연 띄우기에서 연끼리 싸우기도 하고, 또 딱지치기도 하고, 또 뭐 있어요. 이게 늘 뛴다 그러나? 늘 뛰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정말 재밌게 놀아. 제기차기도 있었고. 이런 문화를 접하면서 어떻게 보면 공동체를 익혔고, 그 문화 속에 서로가 배려 아닌 배려를 해가면서 선의의 경쟁도 있었고, 그러면서 운동도 했고, 건강하게, 그러니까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고 관계도 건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본문 주제는 내가 봤을 때 우리는 건강을 뛰어넘어서 즐겁게 살자. 즐겁게. 왜 우리는 걱정만 하는가? 그것이 습이 들었어요. 안 하면 뭔지 모르게 기운이 안 나는 것 같아. 근데 걱정이라는 건 희망이잖아요. 과거를 걱정하는 분은 아무도 없어요.
아, 내가 과거가 걱정돼 하는 분 아무도 없어요. 걱정을 한다 소리는 미래를 향해서 미지의 세계, 불확실한 세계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의 희망이거든요. 그게. 그래서 건강을 뛰어넘어 희망을 뛰어넘어 즐겁게 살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부처님 말씀 참 한 생을 살고 나면, 그래서 젊은 날에 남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마누라가 우리 집안에 건강하고 잘 되라고 다니니까 이렇게 하고 그냥 무심했다가 나이를 드시면 이제 책을 보게 되고 관심을 갖게 돼요. 왜 그런가 하면 부처님 말씀은 부처님이 다 누려보시고 현실적으로 최고의 삶을 누려보시고 그보다 더 행복하고 그보다 더 그윽한 세계가 있다라는 걸 말씀해 놓으시다 보니까 우리가 바로 직시를 하거나 공감하기가 쉽진 않아. 근데 부처님이 이렇게 말씀해 놓으셨어요. 정말 그 어떠한 보시보다 어떠한 그런 이 형상적인 이런 물질적인 보시보다 가장 수승하고 훌륭한 보시가 법보시라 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우치하면 죄를 지잖아요. 우치하면 자기와 남을 피해를 입히잖아요. 그래서 그 치심을 다스리는 데는 그 법이 제일이거든요. 그래 법보시가 최고라는데 법이 뭡니까? 라고 하면요, 여러분들이 하지 마라 하라, 하지 마라 하라는 걸 하는 게 그게 법이에요. 그런가 하면 어떤 맛보다 법의 맛이 최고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또한 어떠한 기쁨보다 법의 기쁨이 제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우리 신도분들 입장에서 본다라면 우리나라는 법치국가잖아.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걸 안 하고 하라는 걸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곳에 성실하고 해서는 그것이 찌약이구나, 이거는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걸 이미 다 알아요. 그거를 중도를 잘 지키는 것이 우리 사회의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그 중도를 지키지 못하는 건 결국에 내 마음이 불안하거나 밖의 것을 내가 어떠한 의욕이 지나쳐서 과욕이 붙으면 분명히 이탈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런가 하면 부처님이 그러셨잖아요. 이 세상의 선물 중에 가장 수승하고 아름다운 이 선물은 진리다. 또한 보시 중에 가장 최고의 보시가 진리다. 또 의지할 곳은 어떠한 의지할 곳보다 그 편안하고 안옥한 것은 진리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럼 법과 진리를 떠나면 종교는 힘이 없습니다.
그것이 뭐가 진리고 뭐가 법입니까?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천수경을 읽을 때 십악참회라든가 10대 발원문이라든가 찬탄이라든가 다 그 안에 들어있어요. 부처님께서 너무나 구구정령하게 해놓으신 것이 또 있습니다. 이제 다른 말로 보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은 이미 다 충분합니다. 무엇이 부족합니까? 충분하게 구족돼 있습니다. 그래 즐길 수 있습니다. 꽉 차 있고 또한 복과 지혜가 출중하고 또한 건강하고 무엇이 부족해요? 근데 부처님께서 그 가운데에 한 발 더 나가서 즐길 수 있고 또 한 발 더 나가서 남도 즐겁게 할 수 있다라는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깊은 샘물일수록 물이 깊습니다. 가까이 찰랑찰랑하지 않아. 그래서 내 두루박줄이 짧은 것을 탓할지언정 깊은 샘물을 탓할 필요가 없다 라는 거죠. 즉 뭐냐면 부처님 법이 우리에게 따분해 어려워 하기가 어려워 불처는 법은 너무 불교는 너무 어려워 이렇게 탓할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만큼 가까이 부처님을 닮아가려고 그 말씀을 실천하려고 또한 얼마만큼 내가 실천을 해서 내 체득이 되는가를 하지 못하는 걸 탓할지언정 부처님 법이나 불교나 스님이나 나라 정치나 탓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한때 이제 부처님의 그 니까야 암경 33권에 보면 한때 부처님의 그때도 똑같은 중생들이 있었죠. 부처님 저는요 입산을 할 수가 없어요. 또한 자주 올 수도 없어요. 몸도 약하고 벌어먹어야 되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 법을 배우고 귀하려고 많은 사람들이 갑니다. 지금도 그 365일 하염없이 제가 30년 전에도 갔었고 금년 작년에도 갔었는데 인도에 붓다가에 가면 그 앞에가 사람들이 인산이네요. 계속 계속 사람들이. 그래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붓다의 처소를 가는데 저는 갈 수도 없고 뭐 들을 수도 없고 이렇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면 나는 부처님의 그 해상에 있는 것과 같이 수행을 할 수 있고 법을 배울 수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부처님께서 그때 이제 카필라국 그 바수트 니그로다의 동산에 계실 때였는데 마하나마야가 이렇게 저는 근기도 없고 여건이 이렇습니다 라고 하니까 부처님이 답변을 하십니다. 똑같다. 무엇이 똑같은가? 사랑하는 사람이 계속 만나야만이 사랑하는 건 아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계속 만나야만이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학생이 계속 학교를 가야만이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 너가 자주 오지 못하고 또한 나를 친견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너가 실천을 하면 똑같다. 그래서 5가지를 해놓으셨어요. 첫 번째, 그 향하는 마음을 믿음이잖아. 향심이 믿음이잖아요. 믿음을 가져라. 둘째, 계율을 지켜라. 그러니까 살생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또한 술 먹지 마라. 또 악담하지 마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렇게 그 계율을 지켜라. 여기 오나 안 오나. 또 그리고 세 번째는 설법 듣기를 갈망을 하라. 설법 듣기를 원하면 분명히 그 원은 이루어지니 설법 듣기를 원을 가져라. 들어와야만이 들을 수 있으니까 지금같이 유튜브가 있는 건 아니니까. 설법 듣기를 원을 세워라. 네 번째, 보시할 마음을 가져라. 못 오니까 보시할 마음을 가져라. 그리고 다섯째는 지혜 수행을 하라는 거예요. 지혜 수행을. 그럼 뭐냐면 한 번이라도 그 마하나마야가 부처님 전에 왔으니까 알지요. 그럼 들었던 대로 그거를 실천하라는 거예요. 나눠져 있어요. 우리는 다 하고 있어요. 믿음이 있으니까 오늘 오셨고, 그리고 적어도 절에 오시는 날은 여러분들이 거식저식 안 드시잖아. 그리고 절에 오시는 날만큼은 오계를 다 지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율을 지키는 것이고, 설법을 와서 들으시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 부처님 전에 보셔졌잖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수행을 어떻게 하는가라고 하면 아까 법문을 듣기 위해서 죽비를 딱딱 쳤을 때 고요하게 1분 정도 계셨잖아요. 그 자체가 여러분 입장에서는 수행입니다. 내에 계시면서 어떤 사람을 원망하거나 어떤 사람 욕하거나 욕심을 빡빡 부리거나 화를 뻑뻑 내거나 두고 보자 악심을 먹진 않잖아. 그때가 여러분들 수행을 하신 거야. 그러면 어떻게, 그러면 그 5가지 중에서 그러면 어떠한 공덕이 있는가, 그리고 어떠한 마음인가라고 하면 왜 5가지를 지켜야 되느냐면 또 부처님이 해놓으셨어요. 첫 번째는 부처님을 스승으로 섬겨라.
스승으로 섬기는 거를. 두 번째는 불법에 가장 존귀하다고, 부처님 법이 가장 존귀하다라고 믿어라. 세 번째는 청정승단치고 어떠한 집단들이 그룹이 있는데 가장 청정한 집단은 승단이다라고 믿어라. 그리고 보시 공덕이 가장 훌륭하다. 보시라고 하면 우리가 관념상 계속 돈이나 물질이라고 그러거든요. 그게 무재칠시가 있습니다. 재물이 없이 이 7가지의 보시가 있어요. 거기는 다음에 해드릴게요. 거기서 가장 큰 보시가 화환이에요. 환하게 웃는 얼굴, 환하게 웃는 얼굴을 보여주는 것도 보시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렇게 내가 믿음을 갖고 계율을 갖고 또한 설법 듣기를 원하고 보시하고 지혜 수행을 하면 마지막에 가서는 금생뿐만 아니라 내생까지도 천상락을 받을 것이며 그대가 처하는 곳마다 빛으로 충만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공덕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그런데 그거를 우리가 들을 때 하도 들어서 그냥 흘러버리는데 우리는 지금 젊지 않잖아. 젊지 않기 때문에 조금씩이라도 실천하셔야 돼요. 실천하시는데 멀리 가서 부처님 전에 와서 하시는 것보다 가족들한테 하시는 거예요. 혈연 가족들한테. 가족들을 대하는 그 자세가 마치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를 대했듯이 하면 그곳이 법당이고 그것이 극락입니다. 지옥과 극락은 간단해. 같이 사는 우리 대중들을 제가 빡빡빡빡 해서 괴롭히거나 화를 내게 하거나 괴롭히면 다 같이 지옥이야. 근데 소중하다. 배려하고 다행스럽다. 조금씩이라도 우리가 마음속에 윤리 도덕적인 거지만 그것이 그만큼 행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금년에는 건강한 것뿐만이 아니라 건강하게 살자.